자, 선수들은 다 모였는가? 모였긴요. 축구 선수인데요. 어허. 장난치지 말고 잠시 쉬었다가 나가서 연습해. 저기요. 저 표 살게요.
이등석 표 살래요?
아니요. 이영표 살래요. 아, 늦겠다. 얼른 표 끌으세요.
한편 감독이 나온 후 대기실에선.
야.
왜?
이번 경기 심판 말인데.
근데?
모레노냐?
아니, 모래 안 노는데. 미안. 엘리손도 심판이야.
그래? 근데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. 기분 탓인가?
선수들, 얼른 출전 준비해. 예, sir captain. 안녕하세요. 앞으로 스위스전 진행을 맡을 아나운서 김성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해설자 차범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해설자 차두리이고요.
예. 지금 현지 관중석에서는 순식간에 고추밭이 되었군요.
하지만 실제로는 스위스 응원단이 많군요.
네. 지금쯤이면 선수들이 출전 준비를 하고 있겠죠? 그럴 겁니다. 근데 김성주 생각은 어떠신지요?
전 태극 전사들이 이길 거라 믿습니다.
Dames en heren, rechtstreeks uit Korea, aan de rechterkant van het veld, de Koreaanse doelpuntmachine.